여러분, 네 편의 초상 한 분의 예수라는 책에 의하면 예수님의 비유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당시 예수님이 말씀하신 비유에 대해서 오늘날 정확하게 해석하는 것은 불가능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과거에는요, 예수님의 비유를 알레고리적으로 해석을 했습니다. 이 알레고리라는 말이 어떤 말이냐면 단어마다 특별한 의미를 지니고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그렇게 해석을 했습니다. 가령 예를 들었어요. 당시 초대교회는 선한 사마리아인 비유 아시죠? 예, 어느 사람이 강도를 만났는데 뭐 제사장, 레위인들은 그냥 지나쳤는데 선한 사마리아인만이 어떻게 해요? 그 강도 만난 사람을 구해줬다라는 이 선한 사마리아인 비유를 이렇게 해석했습니다. 맞아 쓰러진 사람은 아담을 상징한다. 우리 인류를 상징하고요. 그리고 강도는 사탄 마귀를 상징하며 그냥 지나쳐버린 제사장은 구약의 제사장들을 이야기한다. 구약의 제사장들이 많이 있었지만 인류를 구원하지 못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선한 사마리아인은 예수님을 상징한다. 사람을 실어 나른 짐승은 예수님의 성육신을 상징하며 여관은 교회를 상징하고 여관의 주인은 사도 바울을 상징한다. 교회를 이끈 인물이 사도 바울이었기 때문에 여관의 주인이 사도 바울이다. 이렇게 주장을 해왔습니다. 이건 사실 말도 안 되는 이야기고요. 자, 오늘날 많은 이단들이나 목사님들이 이런 알레고리식으로 성경이나 예수님의 비유를 해석해서 자신들의 교리나 자신들을 합리화하는 경우들을 종종 우리는 보게 되죠. 여러분, 예수님의 비유를 정확하게 해석하기는 불가능하지만 그러나 반드시 해석하는 원리가 있음을 이 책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반드시 예수님의 사역의 맥락에서 해석이 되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지난 시간에 살펴보았던 이 씨 뿌리는 자의 비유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나라에 관해서 말씀하신 거예요. 자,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선포했을 때에 그 설교를 들었던 청중들의 반응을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두 번째, 예수님의 말씀의 중심인 하나님의 나라에 관한 메시지임을 염두에 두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비유로 선포하신 메시지 이유가 바로 하나님의 나라에 관련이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선포한 거예요. 오늘 우리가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깊이 있게 살펴볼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 당시 문화와 역사를 통해서 반드시 해석이 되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당시의 문화, 어떤 씨 뿌리는 문화, 어떤 역사적인 관점에서 해석이 되지 않으면 오늘날 우리의 관점에서 해석이 되면 잘못 해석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그리고 네 번째, 강조하는 요점을 찾아서 반드시 해석해야 한다. 마지막으로 알레고리적 해석은 피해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차원에서 오늘 본문의 말씀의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오늘 본문에 나오는 예수님의 비유는 하나님의 나라에 관한 말씀입니다. 당시 제자들이나 종교 지도자들은요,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제대로 알지 못했습니다. 오해했죠. 예수님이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수없이 말씀을 전했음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이나 종교 지도자들은 하나님 나라 하면 이 땅에 임할 힘있고 강한 나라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자, 오늘날 많은 성도들도 하나님 나라 하면 우리가 눈으로 보여지는 강한 나라의 개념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종종 계시죠. 자, 마찬가지였습니다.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잘못된 생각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들을 향해서 예수님은 제자들만 알아들을 수 있도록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말씀을 하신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무엇인지 깨닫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 삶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를 통해서 반드시 열매 맺는 복된 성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는 지난 시간에 씨 뿌리는 자의 비유를 통해서 우리의 마음이 좋은 마음이 되어야 한다라는 중요한 말씀을 우리가 나누었습니다. 좋은 마음은 우리가 항상 감사할 때에 좋은 마음이 되고, 좋은 마음이 될 때에 우리는 30배, 60배, 100배의 결실을 맺게 된다라는 말씀을 드렸죠. 여기에서 우리가 항상 감사해야 할 마음은 바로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고 자녀 삼아 주신 은혜에 대한 감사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가 항상 구원받은 것에 대한 그 감사를 잃어버리지 않을 때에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들을 수 있고, 또 그 좋은 마음이 되어서 60배, 30배, 30배, 60배, 100배의 열매 맺는 삶을 살게 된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봉독한 두 번째 비유는 등불에 관한 비유예요. 여러분, 우리가 등불을 켜죠. 등불을 켜서 아래에 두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높은 곳에 둬야 더 많은 곳을 환하게 비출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어떻게 해요? 등불을 위에 두지요. 자, 등불을 비추게 되면 어둠 속에 있던 모든 것들이 다 드러나게 됩니다. 자, 그러면서 예수님은 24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시작. 또 이르시되 너희가 무엇을 듣는가 스스로 삼가라. 너희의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며 더 받으리니.
우리가 남 비판하고 판단하는 것만큼 우리도 나중에 우리의 행위가 다 드러나서 우리가 그 행위대로 어떻게 해요? 남에게 판단하고 비판받게 된다라는 말씀이에요. 어쩌면 더 훨씬 더 많은 비판을 받게 된다라는 말씀이죠. 결국 우리의 행위가 다 드러나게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 나라 또한 반드시 이 세상에 드러나게 되고 이루어지게 된다라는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나라가 온전히 이루어지는 그때는 있는 자는 받게 되고 예수님이 있는 자 영원히 구원받게 되고 없는 자, 그 마음에 예수님이 없는 자는 있는 것마저도 빼앗기게 되고 심판받게 된다라는 말씀이 바로 이 등불 비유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예수님은 스스로 자라나는 씨에 관한 비유를 말씀하죠. 땅에 씨를 뿌리면 씨가 어떻게 자라는지 우리는 알 수 없죠. 씨가 어떻게 자라는지 우리는 알 수가 없습니다. 과학자도 아니고 또 그거 할 일이 없어서 그 씨만 바라볼 일도 없죠. 그런데 씨가 스스로 자라서 가지를 내고 어떻게 해요? 열매를 맺게 된다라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나라도 반드시 스스로 자라는 씨앗처럼 하나님 나라는 반드시 자라서 열매 맺는 나라, 열매 맺는 성도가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겨자씨 비유죠. 마치 하나님의 나라는 비록 눈에 보이지는 않지요. 하나님의 나라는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을 정도로 작은 겨자씨와 같이 시작이 되지만 하나님의 나라는 반드시 거대한 나무가 되어서 심지어 그 나무에 수많은 새들이 깃들게 된다라는 말씀이에요. 자, 이것이 겨자씨 비유입니다. 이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나라에 관한 비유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마가복음 4장은 예수님의 비유만 모아놓은 비유장이라고 말해요. 마태복음도 예수님의 비유만 모아놓은 동일한 비유장이 있습니다. 그 장이 마태복음 13장입니다. 13장에 보면 이 마태복음은 이 하나님의 나라를 이렇게 말씀합니다. 마태복음 13장 31절이죠. 또 비유를 들어 이르시되 천국은 마치 사람이 자기 밭에 갖다 심은 겨자씨 한 알 같으니. 마태복음은 하나님의 나라를 천국이라고 표현합니다. 사실은 천국과 하나님의 나라는 같은 말이에요. 그런데 천국은 미래적인 의미가 훨씬 강합니다. 반면에 하나님의 나라는 현세적인 의미가 강해요. 왜 마가가 천국을 하나님 나라라고 이야기하느냐 하면 천국은 오늘날 우리 삶에 임하는 현세적인 나라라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자, 여러분, 오늘 본문은 현세적인 하나님 나라, 즉 우리 삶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나라의 특징에 대해서 아주 자세히 말씀하고 있죠. 먼저 우리가 지난 시간에 살펴본 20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좋은 땅에 뿌려졌다는 것은 곧 말씀을 듣고 받아 30배나 60배나 100배의 결실을 하는 자니라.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나라를 소유한 자는 반드시 어떻게 해요? 30배, 60배, 100배의 결실을 맺게 될 것이다 라는 말씀이에요. 또 오늘 본문 25절에 이렇게 말씀하죠. 있는 자는 받을 것이요 없는 자는 그 있는 것까지도 빼앗기리라. 다른 말로 예수님을 믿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를 반드시 소유하게 될 것이다 라는 말씀이에요. 29절은 또 이렇게 말씀하죠. 열매가 익으면 곧 낫을 대나니 이는 추수 때가 이르렀습니다. 씨가 스스로 자라서 많은 열매가 맺게 되죠. 그러면 어떻게 해요? 반드시 추수하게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는 반드시 이 땅에 임하게 되고 또 추수 때, 어떤 심판 때는 반드시 임하게 된다. 반드시 하나님의 나라를 소유한 자는 처음에 씨앗같이 보잘것없이 보여서 보이지만 하나님이 자라게 하셔서 열매 맺게 하신다라는 말씀입니다. 자, 마지막 32절은 이렇게 말씀하죠. 심긴 후에는 자라서 모든 풀보다 커지며 큰 가지를 내나니 공중의 새들이 그 그늘에 깃들일 만큼 되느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소유한 자는 공중의 새들이 깃들 만큼 큰 나무와 같은 존재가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자, 비유의 말씀의 공통점을 유추해 보면 하나님의 나라의 특징은 작은 것으로부터 시작이 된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죠. 비록 작은 것으로 시작이 되지만 반드시 열매 맺는 거대한 나무로 성장해서 많은 사람에게 유익을 주는 나무와 같은 인생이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하나님의 나라가 시작되는 작은 곳이 어디인가라는 중요한 질문을 해야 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누가복음 17장 20절 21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말씀이 어떤 말씀이냐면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이 하도 하나님 나라 하나님 나라 그러니까 도대체 당신이 말하는 하나님 나라가 어디 있습니까? 라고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에게 물어본 거예요. 그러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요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고도 못하리니 하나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하나님 나라는 어디에 있다고요? 우리 안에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는 우리 안에, 우리 마음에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씨 뿌리는 자의 비유에서 우리의 마음이 좋은 마음이 될 때에 30배, 60배, 100배의 열매를 맺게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에서부터 하나님의 말씀 제대로 듣고 우리의 마음에서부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되면 반드시 우리 인생은 어떻게 해요? 60배, 30배, 자꾸 거꾸로 이야기하네요. 30배, 60배, 100배의 열매를 맺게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또한 오늘 본문 23절, 24절에 이렇게 말씀하죠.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으라. 또 이르시되 너희가 무엇을 듣는가 스스로 삼가라. 너희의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며 더 받으리니. 우리의 마음이 남 비판하고 정죄하는 마음은요, 반드시 똑같이 그렇게 정죄하는 비판받는 인생, 악한 인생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마음이 먼저 남 사랑하고 용서하는 그런 천국과 같은 하나님의 나라가 되어야 한다라는 우리의 마음의 중요성을 지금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앞서서 예수님의 제자들이나 당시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의 말씀 가운데 가장 오해했던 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는 힘있고 강한 나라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자신들을 억압하고 있는 로마로부터 자신들이 해방되어서 그렇게 자유를 누릴 수 있는 것, 그래서 예수님의 많은 사람들이 따랐던 거예요. 그 나라를 꿈꾸었던 겁니다. 또한 많은 사람들은 자신들이 꿈꾸는 강한 하나님의 나라가 되면 더 이상 다른 나라로부터 아픔을 당하지 않는 그런 나라가 될 것이라는 그 희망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오히려 힘있고 강한 나라를 만들기 위해서 끊임없이 남을 미워하고 남을 정죄하게 되었던 거예요. 그래야 그들이 바라는 힘있는 나라가 만들어질 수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오늘날 수많은 성도들 가운데 여전히 이런 모습들이 있잖아요. 마치 우리가 우리나라의 어떤 정의가 실현되면 이 나라가 힘있고 강한 하나님의 나라가 될 것처럼 외칩니다. 그래서 우리와 생각이 다른 사람들을 끊임없이 정죄하고 비판하죠. 그렇게 강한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라고 착각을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의 마음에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여러분의 마음이 악하고 미움으로 가득 차 있으면 그 마음에는 절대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예수님처럼 사랑하고 용서하는 좋은 마음이 될 때에 우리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는 시작되고, 비록 우리의 마음에서 시작된 하나님의 나라는 보잘것없는 겨자씨처럼 보이지만 우리 마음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면 우리 인생 반드시 30배, 60배, 100배의 결실을 맺게 된다라는 거예요. 이러한 한 사람 두 사람이 모여서 거대한 숲을 이루게 되고 그 숲에 수많은 사람들이 깃들어서 위로받고 상처가 싸매어지는 그 예수님의 사랑으로 하나 되는 그 나라가 바로 하나님의 나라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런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야 합니다. 우리 가운데 이런 하나님의 나라가 회복되어야 합니다. 우리 교회 가운데 이런 하나님의 나라가 반드시 회복되어야 해요. 이 나라 이민족 교회 가운데, 우리나라 가운데 이런 하나님의 나라가 반드시 이루어져야 합니다. 그럴 때 저와 여러분 삶 가운데 열매 맺게 돼요. 우리 교회 가운데 열매 맺게 되죠. 이 나라 이민족 교회가 열매 맺게 되는 거예요. 나아가서 이 나라 이민족이 열매 맺는 나라. 그래서 세계 속에 많은 나라들을, 가난한 나라들을 살리는 그런 민족이 되는 겁니다. 기독교 상담학자로 유명하신 분이죠. 폴 털립이라는 목사님이 계세요. 이분 책 가운데 지금 누리는 하나님 나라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 책에 보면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이미 우리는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다라고 말씀해요. 그래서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이미 이루어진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가 어떻게 해요? 쉽게 깨닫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너무 쉽게 깨닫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이미 이루어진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가 깨닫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 스스로 허물게 된다라는 겁니다. 자신만의 이기심을 통해서 자신만의 왕국을 만들어서 하나님의 나라를 스스로 허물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끊임없이 자신만 잘 되면 그만이라는 이기적인 생각이 우리 안에 있는 하나님의 나라를 허물게 된다는 거예요. 우리는 끊임없이 외치죠. 우리가 많이 배워야 하나님 나라의 일꾼으로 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다라고 외치죠. 심지어 우리가 많이 가져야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낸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진다라고 생각을 하죠. 그래서 끊임없이 우리의 욕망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 스스로 허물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 나라는 그렇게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또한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그렇게 열매 맺는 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그렇게 생각하고 있다라면 지금 여러분은 사탄 마귀의 그 유혹에 교묘히 속고 있는 거죠. 여러분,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신 대표적인 분이 바로 예수님이죠. 여러분, 예수님은 제대로 배우지 못했어요. 학교에서 공부 제대로 한 적이 없습니다. 여러분, 예수님 글도 제대로 못 썼었어요. 예수님 말씀 다 제자들이 받아 적었습니다. 가진 것 없었죠. 높은 지에 있었던 분이 아닙니다. 태어나신 지역 자체도 우리나라로 말하면 저 강원도 산골 같은 나사렛이라는 동네에 태어났습니다. 그래서 당시에 이런 말이 있었어요. 나사렛에 뭔 선한 것이 나겠냐. 그만큼 나사렛에 제대로 된 인물이 나지 않는 동네였습니다.
그런데요, 그 동네에서 예수님은 태어났죠. 예수님은 정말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눈에 보이지도 않는 겨자씨와 같은 보잘것없는 존재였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늘 그 마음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습니다. 그 증거가 바로 마태복음 5장 3절 말씀이죠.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미요. 천국이 그들의 것이미요. 예수님은요, 늘 심령이 가난한 자로 사셨습니다. 그래서 배고프고 가난하고 아프고 그 사람들을 위해서 늘 눈물을 흘리며 기도해주고 고쳐주시고 싸매주셨죠. 그래서 예수님의 마음에 천국인 하나님의 나라는 늘 임했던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의 마음에 늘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자 비록 겨자씨 같은 예수님이었지만 수많은 사람들을 구원하는 거대한 나무와 같은 존재가 되었던 겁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1장 27절에 이렇게 말씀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하나님께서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나니. 하나님은 세상의 방법대로 일하지 않습니다. 세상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나라는 이루어지지 않아요. 세상의 방법으로 하나님은 우리 인생에 열매 맺지 않습니다. 오늘도 우리는 예수님으로부터 이루어진 그 하나님 나라를 날마다 우리 마음 가운데 이루어 가야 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좀 못 배워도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열매는 반드시 맺어지게 됩니다. 우리가 약하고 가진 것 없어서 멸시받을지라도 반드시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통해서 30배, 60배, 100배의 결실을 맺게 하십니다. 그래서 거대한 나무와 같은 존재가 되어서 세상에 수많은 새들이 깃드는 나무, 세상에 수많은 사람들이 우리를 통해서 구원받는 그런 거대한 나무와 같은 인생이 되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나라예요. 여러분, 말씀을 준비하면서 제가 하나님 앞에 얼마나 회개했는지 모릅니다. 나부터 그렇게 살지 못했구나. 나부터 세상의 가치로 강한 나라만 꿈꾸었구나. 진정한 하나님의 나라를 내 마음 가운데 이루어가지 못했구나. 내 자녀에게 강한 나라와 같은 존재가 되라고만 자꾸만 강요했구나. 내 자녀의 마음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도록 애쓰지 못했구나라는 생각에 정말 회개하는 마음으로, 기도하는 마음으로 말씀을 준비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우리 마음 가운데, 사랑하는 이 성화교회 가운데 제대로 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아름다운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23절은 이렇게 말씀해요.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으라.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바로 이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제대로 된 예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귀를 가지신 복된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제대로 듣는 좋은 마음이 되어서 여러분 삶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해서 30배, 60배, 100배의 결실을 맺는 복된 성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자녀, 우리 생업터가 그렇게 열매 맺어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리겠습니다.